공법 세 번째 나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핵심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기 전에 명언 하나 가슴에 담고 가도록 하죠. 오늘의 명언입니다. 밥그릇이 다른 사람의 손에 쥐어져 있다는 사실은 불쾌한 일이다. 고 구본영 선생님께서 하셨던 명언입니다. 우리 뭐 미국 장관 뭐 얼마나 대단한 자리입니까? 그렇지만은 그게 그 밥그릇이 그 트럼프 손에 쥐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뭐 해고할 때도 트윗으로 그냥 탁 너 나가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아무리 좋은 직책이라 할지라도 그 밥그릇이 타인의 손에 쥐어져 있다면은 그거는 좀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떠나고 있는 이 대장정은 내 밥그릇이 내 손아귀에 쥐어져 있도록 하는 정말 유쾌한 일이죠. 가슴 떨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좀 크게 철학적으로 접근하면은 이 항해가 정말 괴로운 항해가 아니라 가슴 떨리는 즐거운 항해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정비법은 앞에 우리 다뤘던 개발법하고 같이 마찬가지로 우리 첫 번째 부동산 공법인 국토법의 연장선상이라는 거죠. 무엇의 연장선? 그렇죠. 도시군 관리계획의 연장선이죠. 자, 그래서 이 정비법에서는 이 정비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절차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 개발법에 비해서 이 정비법은 좀 어렵습니다. 복잡하고, 우리가 앞에 개발법은 새 건물 짓는 거죠. 새 도시를 개발하는 거예요. 그에 반해서 요거는 뭐예요? 헌 도시를 다시 일으켜는 거래요. 그렇죠. 그래서 그게 사실은 훨씬 어렵죠. 훨씬 어렵습니다. 우리 역사 유적들 다시 뭔가 하려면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개발법에 좀 더 힘을 주는 게 좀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155번째 테마 용어정의입니다. B급 정도 되겠습니다. 자, 요 용어정의는 점수를 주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비법이 어렵긴 하지만 요건 좀 쉽습니다. 두 가지죠. 하나는 용어정의, 여러 가지 용어정의를 전체를 종합한 그런 거시적인 문제로 출제하거나, 아니면은 항목이 3개 이상인 경우 있죠. 그 용어 정의에 그거 항목의 해당 여부를 또 구별할 수 있는가, 이런 단독 문제로 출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렇게 어떤 하나의 용어 정의 항목이 3개 이상인 경우 단독 문제로 그 항목 해당 여부를 묻는 문제가 잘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용어 정의 보죠. 자, 제2조 2호 정비사업이라는 용어 정의 보니까 다시 3개로 구별이 되죠. 주거환경 개선 사업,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 그래서 이 세 개를 구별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요거를 설명하는 우리 일상 평어 있죠. 그걸 구별하는 거죠. 극히 열악이냐, 열악이냐, 양호냐. 용어가 다르죠. 과도 밀집이냐, 그냥 밀집이냐. 이렇게 또 구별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노후불량 건축물 3호에 보시면은 여기서는 뭐 다른 것보다도 요 숫자 있죠. 40년이냐, 20년 이상 30년이냐, 요 숫자를 잘 구별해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잘 나왔던 게 우리 항목이 3개 이상인 경우 어려운 경우가 뭐냐면은 바로 그렇죠. 이렇게 나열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항목이 3개 이상인 경우, 요게 어렵죠. 몇 호, 몇 호, 몇 호 이렇게 하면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눈에 딱 띄니까. 근데 요게 이제 그렇게 인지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자, 정비 기반 시설하고 공동이용시설 보시면은 만만치가 않아요. 공동구? 뭔가 공동이니까 공동이용시설 같잖아요. 그쵸? 우리 생각에는. 그러나 내 마음을 시험 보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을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법조문. 오로지 정답의 기준은 법조문이 됩니다. 뭐 공원 공용주택, 공짜가 들어가니까 이쪽 동네 같은데 뭐예요? 그쵸? 여기 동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렇게 공동작업장은 뭐예요? 공동이용시설입니다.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할 수 있는가라는 거죠. 다음에 이제 주택단지 가나다라 마모. 요거는 이제 우리 항목상 3개 이상이니까 딱 눈에 들어오죠. 근데 이렇게 나열되는 게 어렵다라는 거죠. 자, 3개 이상입니다. 그러면은 정비법상 주택단지 해당되지 않는 것은 해가지고 가나다라 마목을 1, 2, 3, 4, 5번 보기로 내요. 그럼 쭉 나열하면은 다 맞는데? 라고 한다면은 그런 뭔가 비교되는 용어를 뒤바꿔서 틀린 보기를 골라낼 수 있는가? 그걸 묻는 문제입니다. 예컨대 나목에 보면 분리되어 이렇게 됐죠. 결합하면 아니겠죠. 그리고 마목에 아파트 연립주택 하면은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이 또 있지 않습니까? 요거 들어가면 또 아닌 거죠.
그 다음 토지 등 소유자 보니까 단서가 있죠. 다만 쭉 이렇게 다음 항목의 가나에 밑줄 그은 요 사람이 토지 등 소유자라는 용어정의에 해당이 되는데, 다만 보니까 우리 신탁업자 관련해서는 위탁자를 토지 등 소유자로 본다. 누구 아닙니까? 그렇죠. 수탁자가 아니죠. 아, 어디서는 또 수탁자였는데 말이죠. 환장하겠네요. 우리 세법 1018페이지를 한번 펴보시겠습니다. 세법 한번 가보죠. 1018페이지. 우리 재산세 파트였죠. 재산세 납세 의무자. 보시면은 거기서는 뭐예요? 사실상 소유자가 납세 의무자인데 수탁자였죠. 위탁자가 아니라. 그래서 이게 어느 법에서는 이렇고 또 어느 법에서는 저렇고 이런 것도 우리가 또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정비법 첫 번째 테마 용어 정의를 정리해 보았습니다.